하나의 협상팀의 효율성이 considerably 상당히 줄여줄 수 있대. 감소될 수 있대. 감소됐네. 이 협상팀의 한 팀, 협상팀의 효율성이 줄어든대. 효율성은 좋은 거잖아. 어? 좋은 게 줄어든다고. 그럼 좋다는 거야, 나쁘다는 거야? 나쁘대. 뭐 할 때? 이거 할 때. 이런 상황이 발생하면 나쁜 일이 발생한다고. 효율성이 줄어든다고. 이런 일이 발생할 때. 부정적인 내용이 들어가죠. 어? 저 빈칸에 부정적인 내용이 들어간다고. Several voices, 이 여러 목소리는 여러 목소리는 전달한다. 여러 개의 메시지를 전달해. However, 이거 하지만 아니야. 복합관계 부사로서 아무리 뭐뭐할지라도, 아무리 일관적이라도 이 협상가들이 일관적이려고 노력할지라도 어떤 방식으로? 어, 그들이 말하는 방식에 있어서 이 협상가들이 협상가들이 말하는 그런 방식에 있어서 이 협상가들이 아무리 일관성이 있으려고 노력할지라도 할지라도 그럴지라도 협상가가 여러 명이면 전달하는 메시지가 여러 개라고. 됐나요? 사공이 많으면 배가 어디로 가? 산으로 가. 끝났어요. 끝났다고. 그것은 어떤 상황이냐면 혼란스럽게 하는 상황이야. The other side, 상대편을 혼란스럽게 하고 결국에는 하게 한다. 사역동사. 그 상대방이 의심하게 하는 거야. 너의 측에, 너의 측의 신뢰성을 의심하게 한다고. 왜? 의견이 여러 개니까. 어? 어떤 사람은 A가 좋다고, 어떤 사람은 B가 좋다고, 어떤 사람은 C가 좋다고 의견이 막 갈리니까 혼란스럽다 이 말이야. 그래서 이, 이 팀이 말하는 게, 이 팀이 말하는 게 대체 뭐가 좋다는 거지? 혼란스럽다고. 신뢰를 못한다고. 한 팀이 보통 구성되지만 이 전문가와 기술자들로 구성돼. 이건 맞아. 여러 전문가와 여러 기술자들이야. 복수야. 전문가들과 기술자들로 구성되지만, 형성되지만 there should be 있어야 한대. 뭐가? 뭐가 있어야 돼? A generalist. 한 명의 다방면의 지식이 많은 사람이 있어야 한다 이거죠. 뭐로서? As a spoke, 어, as a spokesperson. 대변인으로서 한 명의 지식이 많은 사람이 필요하다고. 있어야 한다. 한 명의 이 다방면의 지식이 많은 사람이 있으면 누군가야. 이 사람이 하는 일이 뭐냐면 comprehensive, 이 종합적인 관점을 가지고 있고 그다음에 할 수 있대. 또 통합할 수 있대.
다양한 기술적 요구 조건을 <clears throat> 다양한 기술적 요구 조건을 완전 통합한대요. 어디다가? 폭넓은 개념으로 통합시켜요. 근데 잠깐 봐봐. 그러니까 기술자들이나 봐봐. 전문가들이나 기술자들은 생각이 졸라 많을 거 아니야. 여러 의견이 있는데 이런 여러 가지 요구사항을, 이런 여러 가지 의견을 뭘로? 폭넓은 개념 하나야. 맞아? 하나의 폭넓은 개념으로 통합시킬 수 있는 사람이 바로 이 사람이라고. 의견을 다 통합시킬 수 있다고. 조율할 수 있다 이 말이야. 하나야, 이것도 하나. 하나의 폭넓은 개념으로. 잠깐만, 잠깐만. 이걸 지금 다양한 기술적 요구 조건 드리니까 이걸 여러 개로 볼게요. 여러 개로 볼게. 다양한 <clears throat> 이 다양한 기술적 요구 조건을 폭넓은 개념 하나로 바꾼다고. 근데 이 하나의 폭넓은 개념 뭐냐면 that will be the basis for the deal. 그 거래를 위한 기초가 될 수 있는, 기초가 될 폭넓은 개념으로 통합시킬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바로 이 한 방면에, 다방면에 지식 있는 사람이라고. 딱 한 명의 사람이. A few years ago, 몇 년 전에 이제 예시가 나오죠. 예를 들면 몇 년 전에 어떠한 협상에서 어떠한 협상에서 어떤 협상이냐면 이 건설 회사와 공공부문 기업 이 두 개의 회사, 회사와 기업 사이에서 협상에서 두 팀이 didn't have, 갖고 있지 못했대. 가지고 있지 못했어. 뭐를? 다방면에 지식이 있는 한 사람을 갖고 있지 못했대. 그러니까 대표자를 갖고 있지 못했다고. 쉽게. 에? 그 팀을 대표할 사람을 갖고 있지 못했다고. 한 명의 대표자를 갖고 있지 못했어. 그 결과 기술자들이 <clears throat> 기술자들이야. 기술자들이라고. 기술자들이 주장해. 오직 오직 기술적인 문제만 주장해. 그리고 nobody, 그 어떤 사람도 was able to develop, 발전시킬 수가 없었대. 뭐야, nobody야. 그 어떤 사람도 발전시키지 못해서 그 거래를 위한 이 체제, 시스템을, 틀을 발전시킬 수가 없었다고. 망했다고. So 그래서 그 협상은 뭐 너무 끝났대. 어떻게? Fruitlessly. 결실 없이 망했다고. After, after a week of quarrel. 그러니까 한 주간의 말다툼 후에 그냥 협상이 결실 없이, 열매 없이, 예? Fruit, 열매 없이, 결실 없이 그냥 끝나버렸다. 망했다고. 그럼 아까 전에 빈칸에 들어간 말은 뭐야? 뭐 하면 망하는 거야? 대표자가 없으면 망한다고. 대표자가 없으면, 한 명의 대표자가 없으면 망한다고. 그걸 어떻게 표현했냐?
여러 명.
여러 명이 있으면 망한다고. 똑같은 말이잖아. 여러 명의 협상가가 speak, 말한다고. On its behalf, 그것에 대표하여. 여기서 말하는 그것이 뭐야? 이 그것이 뭐야?
그 팀을. 이거. 이 its가 지금 어 하나의 협상팀이라고. 잠깐만. 잠깐만. 이 its가 대명사가 지금 문장을 보면, 잠깐만. 아까 처음에 내가 이거죠. 어 negotiating team. 이게 파란색 동그라미. 이거라고. 이걸 받아주는 거라고. its가. 그리고 저거 단어야. 이 단어 외워야 돼. 아. speak 말하는데 이거야. On its behalf. 이게 뭐뭐를 대표하라는 뜻이야. 뭐뭐를 대표하라는 뜻이라고. <clears throat> 여러 명의 협상가들이 하나의 팀을 대변해버린다. 그럼 말하는 거라고. 한 명이 말해야 된다고. 그리고 단어를 보았을 때 솔직히 이걸 분간 안 할 수도 있거든요. 구분 안 하고 막 섞, 섞어 쓰긴 하는데, 그러니까 effective가 뭔 뜻이야? effect가 뭐냐? 효과죠. effect는 효과야. effective는 효과적인이란 형용사야. effectiveness 효과성이야. 원래 정확하게 따지면 efficiency는 뭐야? 이게 효율성이야. 근데 해설지에 뭐라 돼 있어 그냥? effectiveness 뭐라 해놨어? 효율성이라고 해놨다고. 정확하게 구분하면 efficiency가 효율성이고 effectiveness는 효과성이라고. 오케이? 효과성이 줄이다 줄여지다 줄이다 줄여지다 줄여지는 거니까 수동태. 그 다음에 considerably 상당히. 봉튜브 퀴즈에 냈었어요. 몇 번 냈어요. 여기에다 뭘 하면 안 돼? 이게 뭔 뜻이냐? considerate.
사력이.
사려 깊은이라는 뜻이죠. 이거 쓰면 안 된다고. 여기다 ly 붙이면 사려 깊게, 생각이 깊게, 배려 깊게라는 뜻이 돼버린다고. 이거 쓰면 안 된다고. considerate <clears throat> 사려 깊은. considerable 상당한. 그다음에 이거는 외워요. 이 문장 외워. 이 문장. 여러 목소리는 전달할 수 있다. 여러 개의 메시지. 이 부분 때문이야. 이 부분 때문이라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부분 때문에. 이 however가 양보의 부사절을 이끌어. 어? 아무리 뭐뭐 할지라도라고 이거라고. 그래서 이 however가 지금 이 consistent 꾸며줘요. 아무리 일관적일지라도, 아무리 일관적일지라도. 근데 누가? 협상가들이. 협상가들이, 잠깐 봐봐. 잠깐만. 협상가들이 아무리 일관적이려고, 협상가들이 아무리 일관적이려고 노력할지라도 라고 해석해야 돼. 되냐? 또 하나 중요한 건 지금 여기에서 그러니까 이 문장의 뼈대는 이 문장의 뼈대는 이거야. 협상가들은 노력한다. try to 부정사, 주어동사 목적어인데 여기서 하고 싶은 말은 이 애가 원래 어디 있었냐? 이 consistent 원래 어디 있었어? 어디 있었어?
B 뒤에.
이 be동사 뒤에 여기 있었다고 원래. be동사가 동사잖아. be동사 뒤엔 백 퍼센트 뭐냐? be동사 뒤엔 백 퍼센트 뭐야? 보어야. 이 보어를 앞으로 당겼다고. 왜? 이 복합관계 부사가 바로 꾸며주려고. 아무리 일관적이게. 맞아? 바로 꾸미려고 앞으로 당겼다고. 중요한 건 중요한 건 뭐냐면 이 복합관계 부사가 꾸밀 수 있는 건 형용사도 꾸밀 수 있지만 부사도 꾸밀 수 있어. 근데 여기다 지금 한마디로 여기다 consistently 쓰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설명할 수 있냐? 설명할 수 있냐? 왜 안 되냐고.
뒤, 뒤에 B 뒤에.
원래 이게 어디 있었어? be동사 뒤에 보어 자리라고. 보어 자리에 올 수 있는 게 뭐냐?
형용사.
명사 아니면 형용사라고. 그래서 여기다 지금 ly를 못 쓴다 이 말이야. 됐냐? <clears throat> 그다음 그들이 말하는 방식이래. 지금 그들이 말하는 방식 이건데 그들이 말한다가 어떻게 이 방식을 꾸미냐?
똑같대.
No.
왜? 왜? 하, 하.
관계 부사 how가 생략돼 있죠. 쓰면 돼, 안 돼?
안 돼요.
쓰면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둘 중 하나만 써야 한다고. 둘 중 하나만 써야 돼. 쓰면 안 돼, 저거. 그럼 선생님 왜 알려줘, 헷갈리게. 아니, 해석을 할 때 똑바로 해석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이 관계 부사절이 앞에 있는 선행사 the way를 꾸며주라고. 그러니까 그들이 말하는 방식이라 이 말이야. 그 다음 이 speak는 지금 뭐야? 자동사야. 뒤에 목적어가 필요 없다고. 자동사이기 때문에 그냥 그들은 말한다. 문장이 끝났어. 뒷문장이 완전하다고. 목관대가 나오면 돼, 안 돼? 안 된다고. 당연히 이 that은 뒤에 동사 나왔으니까 주격 관계 대명사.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 상황을 꾸미죠. 근데 주관대인데 병렬구조 동사가 하나, 두 개죠. 거기에 거기에 그러니까 상대편을 confuse 혼란스럽게 하고 그리고 결국에는 <clears throat> 하게 한다. 사역동사 make 사역동사 목적어 목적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 저 question은 뭐야? 명사냐? 질문이란 명사야? 뭐요? 뭐냐고?
이십.
의심하다라는 동사라고. 저게 동사 원형이라고. 그다음 여기서 it이 지칭하는 건 뭐냐? it이 지칭하는 건 뭐야? it이 뭐냐? it이 뭐야? 상대편이라고. 협상하는 상대편이라고. 상대편이 의심하게 한다고. 됐어요? 팀은 구성되다. Be formed. Be formed. 구성됐다. 이것으로. 이 전문가 기술자로 구성된 거니까 수동태. 그다음 이 who는 뒤에 동사 나왔으니까 주격 관계 대명사. 그러니까 관계 대명사 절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야. 관계 대명사 절이 여기까지. 근데 이 관계 대명사 절에서 동사가 두 개야. 여기 하나, 그리고 be able to integrate 이 두 개. 그 다음에 그 안에 이 폭넓은 개념이라는 걸 수식하는 관계대명사절이 또 있다는 거죠. 이렇게 주격 관계대명사가 꾸며주는 거예요. 뒤에 동사 나왔으니까. 그 다음 고삼 때까지 나오는 중요한 단어. 고삼 때까지 나오는 중요한 단어. 이거야. Comprehensive, 종합적인. 절대로 뭐하고 헷갈리면 안 돼? Comprehensive라고 헷갈리면 안 돼. 나는 뭐야? 그냥 이해할 수 있는 이라는 뜻이야. 여기에다가 comprehensive 쓰지 말라고. 되냐?